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원래는 용산공원을 가려 했는데 거기 사람 많을 것 같다고 친구가. 자, 오늘의 사진기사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죠. 이리 오세요. 우와! 진짜 카메라까지 가져왔어.
아, 의심해?
너 인스타 공개해도 돼?
어.
너 인스타에 너 사진 별로 없잖아.
네. 어, 해.
그래. 나 그거 궁금했거든. 진짜 카메라 가져오나? 핸드폰으로 찍나? 요즘 핸드폰 괜찮으니까 핸드폰으로 찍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했는데 진짜 카메라를 가져와 버리네. 스냅 찍어보니까 사진기사님들이 다 알아서 잡아주던데 포즈까지.
니 돈 안 내잖아.
<laughs>
거기까지 껐으면 돈 받았지.
아이고, 맛있는 거 사준다니까. 성심성의껏 해줘. 유모차 많다.
계단 못 가지.
갈 수 있겠냐?
아, 여기도 아까 못 나오면.
별로 없으니까. 오, 완전 가을가을하고마이. 아까 그 잔디밭에서 안 찍어?
선생님.
<laughs>
선생님.
유진! 유진 엄마 봐봐, 엄마! 유진아! <laughs> 그래도 잘 앉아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오면 안 돼요.
좀 약간 앞으로 옮겨줘야지. 아, 이 자식이.
<laughs> 유준아, 엄청 예쁘다. 유준이 엄청 예쁘다. 유준이 왜 이렇게, 누가 이렇게 예뻐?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안 돼, 안 돼. 내려갈 거야? 알았어. 아이, 귀여워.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 유준?
위치. 아, 여기다.
콧물 난다.
그래서 정문.
우리 정문으로 들어왔어?
아까 이쪽에 들어왔다. 기다. 지금 여기니까 일로 가면 제일 빠르네.
일로가 어디야?
네, 여기. 어디로 갈까?
빠른 곳으로 가.
이?
응.
좀 가봐야 될 거 아니야.
너무 빨라? 그럼 그쪽으로 가. 3번 출구로.
어디? 여기?
어.
여기는 뻔하잖아. 이씨.
아이씨. 그럼 어떡해?
아이. 이렇게 가자, 이렇게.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뭐 공부할 건 정했냐?